안녕하세요 여러분, 용기사TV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스카이블럭입니다. 여기에 물과 불이 있네요. 이것들로는 돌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마크 고수이기 때문에 다 알아요. 마크 고수는 나무부터 캡니다. 마크의 시작은 곡괭이입니다. 이제 돌공장을 만들 거예요. 초보들은 보고 배우세요. 아 깜짝아. 일단 땅을 넓힙니다. 메꾸려 했는데 모래가 떨어짐. 일단 돌공장을 만듭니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다캠. 성공했죠? 초보들은 못함. 용암 없어짐 버그 세미콜론. 흙캐서 갑니다. 이게 창조경제. 안 떨어짐. 딱 봐도 지옥문을 만들라는 거 같죠? 라이터가 없네요. 왜 이래? 다 부쉈습니다. 지옥문이 됐네요. 여기가 끝인 듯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